자, 장 시작 십 초 전입니다. 어떤 종목이 들어올까요? 예. 어떤 종목이 들어올까요? 오 초, 사 초, 삼 초. 예, 들어가면 제일 빨리 들어오죠. 그죠? 자, 쑥 들어오죠. 그죠? 자, 거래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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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래량. 이것도 뭐, 그, 야, 이거 거래량, 거래량. 비트컴퓨터, 비트컴퓨터, 예. 비트컴퓨터, 거래량, 거래량. 자, 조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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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회. 에스비아이 인베스트. 야, 이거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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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자, 이거 빼버리고. 예? 예. 자, 비트컴퓨터. 쭉 가죠. 거래량 십사만 주. 이런 거는 쫓아 안 가는 게 좋은 거예요. 예? 딱 쫓아가고 싶지. 환장할 정도로. 사고 싶어 환장하겠지. 안 되는 거예요. 어? 아, 거래량이 오천 원인데 십팔만 주요. 정말 들어가고 싶지. 미치겠지. 환장하겠지. 이거 끊어야 되는 거예요. 끊어야 되는 거예요. 그 거래량도 보면 활발한 게 있지. 지금 비트컴퓨터는 활발하지. 근데 썸에이지라는 종목은 그렇게 활발하지 않은 거예요. 예? 어우, 그 지금 또 훅 들어오네. 썸에이지 이십만 주잖아? 거래량. 그지? 지금 얘는 얼마 시작했어? 얘가? 얘는 시작 자체가 이 퍼센트 시작한 거니까 얘는 아무 생각 없이 딱 가서 훅. 그러니까 이제 이건 동전주요. 이거 막 오십 원, 백 원, 오백 원 이래요. 청산가치가. 예, 이런 거는 쓱 들었다 쓱 나와도 되는 거예요. 이거는 가겠다는 의지예요. 그러니까 퍼센트가. 내 말이 뭔 말인지 알겠어요? 퍼센트가 오십만 주 이하인데 삼 퍼센트 이하에서 출발한다는 것은 나 간다 그 얘기예요. 그런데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시작 자체가 삼 퍼센트를 넘겨버리면 야 쫓아와봐, 너 두들겨 패 죽일 거야, 이런 얘기예요. 알겠죠? 어? 자, 반대 또 오십만 주 이상이 이제 썸에이지는, 썸에이지는 계속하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썸에이지 같은 경우는 이 퍼센트 시작한 거잖아. 그러니까 야 나 간다, 응 알았어, 좀 먹고 나와, 그 얘기인데 비트컴퓨터는 야 쫓아와봐, 너 죽여버릴 거야. 그제 그대로 죽이는 거예요. 알겠어요? 자, 이제 반대로 오십만 주 이상이 시작되면 뭐라고? 오십만 주 이상이 시작됐는데, 예? 그러면 그거는 갭 자체가 칠 퍼센트 이하라도, 왜냐면 시작 자체가 종목에 오십만 주 이상을 들고 들어온다는 거는 주가 가겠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칠 퍼센트 이상 갭상을 해서 출발해버리면 너 따라와, 비트컴퓨터처럼 죽여버릴 거야. 넌 마 떨굴 거야, 인마. 그 얘기야. 여기까지. 이제 무슨 말인지 오늘에서야 조금 이제 귀에 들어오지, 그죠?
내 말이 이제 무슨 말인지 들어오지. 그건 거요. 그건 거요. 근데 사람들은 그냥 쭉 가면 와 좋다 하고 따라 들어가면 그냥 두들겨 맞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 보면 종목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 환이라고 써 있잖아. 그리고 관이라고 써 있지. 투자주의 환기 종목, 관리 종목, 이거는 상장 폐지 되기 직전 종목을 이렇게 표기하는 거예요. 알겠어요? 이 관은 들어가면 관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 투자주의 환기 종목은 쓰레기야. 이거는 시장에서 돌면 안 되는 종목이다. 그런 얘기요. 뭔 말인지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럼 썸에이지는 가능했죠. 그죠? 시작에서. 그럼 이제 이런 질문을 저한테 할 수 있다고. 수아님, 예. 이건 삼 퍼센트 넘어 시작인데 이렇게 정적 변동성도 가던데요. 아유, 확 아가리를 쭉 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어, 그래도 가던데요. 이따구로 해서 이야기를 하는 사람. 그러니까, 오랜 동안 십 년이 넘게 통계를 내봤을 거 아니야, 내가. 근데 제일 안전빵은 그거라는 거지. 어? 오케이? 오십 대 오십에 덤벼들면 안 되는 거지. 덤비는 거는 백 퍼센트에 덤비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게 고생 거예요. 자, 에스비아이 인베스트. 아, 이건 하지 말고. 이건 하지 말고. 썸에이지. 너무, 너무 확, 확연하게 차이가 나지, 그죠? 차이 나죠? 네? 그죠? 이거 이천오백 원짜리 오천 원이고. 그러면 얘도 지금 시방 현재는 이제 거래량이 이제 사십만 주. 그래도 안 돼. 사십만 주. 그래도 안 되는 거예요. 기다려보는 거예요. 쭉 기다려봐. 떨어질 때까지. 그러면서 거래량을 보는 거예요. 이게 사십만 주가 도달했을 때에, 오케이? 도달했을 때에 창을 보는 거예요. 그럼 이와 같이, 에? 그죠? 크게. 그랬을 때 사십만 주가 넘어간 상태에서 요런 게 나타나면 그때는 한 백 빙 이렇게 해볼 만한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안 되는 거라고. 그런데 한테 여기까지 왔다 하면 안 된다. 하면 안 된다. 하면 안 된다. 어? 근데 얘가 이렇게 나타났다 그러면 가능하지만 안 된다. 안 된다. 오십만 주가 넘은 다음에 내가 매수를 할 수 있지만 거래량이 졌다고로 나와서는 안 된다. 명심하자. 안 된다. 명심하자. 알겠죠? 근데 사십만 주가 안 된 상태에서 얘가 오천오백오십 원에 만 이천 주 걸려 있고 바로 올라가던데요. 냅두어.
냅두라고. 그때는 방향을 다르게 할 수 있지. 그러면 그때는 이제 위에 걸려있는 물량 있잖아. 오천육백삼십 원. 예? 얘를 치지 않고 오십만 주 만들지 않고 올라갈 때 쭉 올라갈 때에 그러면 여기를 벗겨낼 때 만 사천 주를 밑으로 끄집어 내릴 때 오십만 주 되면 그때 들어가도 된다. 예. 들이 무슨 얘기인지 알아들을 거예요. 그렇지? 예? 풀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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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자 풀리면 사자 쳐놓고 막 그래서 알겠어요? 알겠어요? 자, 없어졌지? 물량 없어졌지? 자, 사십팔만 주. 사십팔만 주. 이렇게 되니까 물량 걸려놓고 지들이 물량을 지들이 사면서 지들이 또 올린다니까. 알겠죠? 그게 주식이요. 그게 주식이요. 예? 정말 나쁜 것들이죠. 지금 사십팔만 주. 여기서 좀 정체되죠. 그죠? 물량 없죠. 그죠? 물량 없죠. 여기서 후다닥 올라갈 때는 바로 올라 밑으로 끄집어 내리면 그때 엔터 쳐서 가만히 있는 거라는 거예요. 여기 쫓아간 사람들은 지금 어떻게 돼? 힘들어지겠지. 힘들어지겠지. 그지? 서메이지도 정적 변동성 만들어 놓고 좀 휘청하네. 한번 팔았으면 그만인 거지. 그죠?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아, 아시겠죠? 자, 일단 사십구만 주, 사십구만 오천 주, 아우 세상에, 아우 거래량, 그죠? 밑에 물량 없다, 그지? 밑에 물량 사십구만 칠천 주, 사십, 오십만 주 넘었다, 오십만 주 넘었다. 그럼 밑에 물량 없지? 있으면 없다. 그러면 지금 여기서는 내가 이렇게 거는 거지. 백 걸고 뭐를 건 거예요? 시장가 주문 걸어놓고 여기 천육백삼십 원 천을 쳐버리는 거야. 알겠어요? 응? 하지 않으면 안 한다니까? 안 해, 인마. 안 해, 인마. 내려와, 인마. 내려와, 인마. 내려와, 인마. 내려와, 인마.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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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올라고 그런다. 그지? 내려올라고 그런다. 그러지? 아이고, 안 내려오네. 안 산마. 안 산마. 왜냐면, 이렇게 해놓고 주가가 밑으로 쭉 빠질 수가 있거든. 마. 야, 안 사? 안 산마. 내려와, 인마. 안 내려와? 내려와, 인마. 라고 할 때 밑에 또 물량 걸리는지 보는 거야. 어, 이러고 있는데, 위에 얘를 여기다가 걸면 안 되는 거야. 그지? 내려왔마 그럼 살 때니까 그러면 안 산마 라고 하는 거예요. 얘가 치고 올라갈지 내릴지는 아무도 모르죠. 않는 한은 안 하는 거란 말이야. 예? 안 하는 거예요. 안 하는 거예요. 안 하는 거예요. 음, 절대 사서는 아니 되느니라. 아니 되느니라. 그리고 주가가 더 밑으로 쭉 빠질 수가 있으니까. 알겠죠? 알겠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오십삼만 주라는 거는 자기네들이 올려놓고 쫓아온 애들을 갖다가 차익 실현한 구간인 거예요. 그죠? 알겠습니까? 그럼 지금 현재는 내가 이 종목을 살 수 있다 없다? 못 산다. 사서는 안 된다. 알겠어요? 사서는 안 된다. 이게 장중에 움직일 때는 상당히 빠르게 전개가 되기 때문에 그거를 장부도 보고 이것저것 볼 수 있는 그런 눈치가 빨라야 되는데, 손도 빨라야 되는데 그게 쉽지 않죠. 그죠? 예? 그냥 가만히 있는 거예요. 가만히. 가만히 있는 거예요. 어? 냅둬. 그제? 그냥 혼자 빠질 만큼 빠지니까 살까? 뭐, 이, 뭐 주식은 그따구로 하는 게 아니에요. 알겠죠? 그리고 이거 눈 똑바로 쳐다보고 있어야 돼. 왜 그러냐면 올라갈 때도 갑자기 말이요. 눈 깜빡한 사이에 확 치고 올라가기도 하거든. 봐, 지금 빠지지, 그지? 안 산마 그러고 빼는 거야. 안 했마. 너무 쉽게. 그죠? 안 했마 하는 거죠. 그죠? 지금 또 얼떨결에 샀으면 또 물려갖고 질질질 흘러내리는 거라. 알겠죠? 엄청난 놈들이죠. 그러니까 지금 그 지점에서 눌렸다라고 생각하는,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평으로 따지면, 분봉도 이평으로 따지면, 오일선 뭐 지지 뭐 있다고 나오면 그쪽에 또 산다. 어? 그러니까 이평선이라는 것은, 이평선이라는 것은, 이평선이라는 것은, 이평선이라는 건 말이요. 어? 어, 이평선이라는 것은, 어? 이런 거예요. 지금 이게 이제 일 분봉이잖아. 아니, 이 분봉부터 이 분봉. 어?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나오면 이게 지금 종가단순이요. 이런 식으로 나오면 이때부터는 또 사들어간다고. 어, 오일선 지지하네라고 종가단순 오십, 육십, 백이십 보고 샀다가는 바로 그냥 바로 밀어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뭘 본다? 호가 주문창을 보는 거예요. 얘를 보는 게 아니라. 알겠어요? 이거는 종가단순 오이십, 육십, 백이십이지? 이거 보면 또 이제 밀려버리는 거야. 그럼 이십 선까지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냐? 야, 그러면 시가를 뭉그러 버리는 거야. 그죠? 뭐 나쁜 놈들이죠? 그러니까 지금은 얘는 샀다 안 샀다? 안 사는 거요. 안 하는 거요. 어? 안 하는 거요. 썸에이지는 애시당초 시작 자체가, 어? 괜찮았기 때문에 괜찮았잖아. 어차피 계좌 뜨지만, 오케이? 괜찮았잖아. 그제? 예. 그러니까 뭐 이렇게 팔든 저렇게 팔든 여기서는 일단 이득이 낫겠지. 알겠어요? 그래요. 뭔 말인지 몰라요? 예. 막 쫓아다니지 말고. 여기서는 개수로 따지면 십만 주다. 그지? 십만 주. 샀으면, 샀겠지. 언제 팔어? 밑에 밑 사백 주에 원 팔 때는 천사백구십 원에 파는 거예요. 천사백구십 원. 팔 때는 천사백구십 원. 천사백구십 원, 천사백구십 원, 천사백구십 원, 천사백구십 원, 천사백구십 원, 천사백구십 원. 그러면서 밑에도 자꾸 쳐다봐야 돼. 밑에도 쳐다보는데 밑에 지금 깨끗하잖아. 근데 밑에 하나 딱 걸렸다. 그러면 뭐요? 밑으로 쏟아서 밑으로 받겠다는 의미잖아. 다시 한번. 자, 십만 주가 걸렸는데 밑에는 없어. 그래서 지금 나는 밑에 밑에 지금 팔려고 하는데 밑에 갑자기 물량이 큰 요. 그럼 아우 하고 얼른 나오는 거지. 어머 하고 나오는 거지. 이 이야기는 고참이만 알아들을게요. <laughs> 뭔 얘기래? 아, 이거 뭔 얘기야, 뭔 얘기는? 그 얘기, 그 얘기지. 예. 어, 지금 가나? 아니요. 비트컴퓨터 움직이나요? 아니. 상단이든 하단이든 뭐 나와야 가지. 그렇지 않으면 안 되는 거지. 알겠어요? 썸에이지, 비트컴퓨터. 썸에이지, 비트컴퓨터. 자, 썸에이지는 이제 위로 올라갔으니까 이제 안 보이잖아. 그죠? 비트컴퓨터. 지금 육십만 주야. 움직이지 않고 있는 거야, 이놈들이. 움직이지 않고 있는 거야. 움직이지 않고 있는 거야. 놀랍지, 그죠? 자, 이거는 이제 뺄게요. 다른 것도 있어요. 지금 공부하는 거니까. 자, 비트컴퓨터 얼마 봤어요? 잔고 보니까 이천오백 원이요. 어우, 비싸네. 예. 예? 썸에이지. 이거 오백 원짜리요. 어머, 천사백 원이네. 예, 알았지? 예, 그런 거요. 상단 하단 걸려있는 거 물량 꼭 보시고. 오케이? 예. 순간 들어왔다 옆구리 치고 옆구리 나가는 경우도 있으니까. 아주 팔 수 있는, 음, 그런 기회를 주는 거야. 자, 비트컴퓨터는 갈까? 뭐 나와야 가지. 그러니까 이거는 뭐 정확하게 개인 투자들이 당한 거예요. 그대로 당한 거예요. 두들겨 맞은 거예요. 어? 그러고서 이게 이천오백 원짜리니까 더 빠질 수도 있는 거예요. 어머, 어쩌면 좋아. 그지? 음. 그러니까 그 가격은 꼭 지켜.
꼭 지키는 거예요. 호가였습니다. 썸에이지도 그냥 정체 상태네. 얘도 잘 구경해보면, 그리고 항상 중요한 거, 여기 백, 이백, 오백, 백만 원, 이백만 원, 오백만 원 거예요. 그 금액 이상이, 이상 삼천사백 주잖아. 삼천사백 주가 실제적으로 팔든지 사든지 거래가 돼야 되는 거예요. 팔백 주, 오백 주, 칠백 주 이거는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최소 오백이 거래가 돼야, 아, 실제적으로 빠지는 거구나, 실제적으로 사는 거구나, 이렇게 판단을 한다 했다. 비트컴퓨터도 지금은 구백 주잖아. 구백 주 이상이, 어, 얘는 판 거예요, 정말. 이상이 사든지 팔든지 거래가 돼야 이게 실거래지, 그렇지 않으면 안 해요. 어? 어, 얘 좀 봐. 어우, 얘는, 어, 아까 뭉충 쏟아지지. 봐. 어우, 이거 봐봐. 막 만주, 만삼천주 막, 어우, 이 새끼들 봐. 어우, 야, 이제 팔아야지. 다시. 천사백구십 원, 천사백구십 원, 천사백구십 원, 천사백구십 원, 천사백구십 원, 천사백구십 원은 이제 팔 거야. 천사백구십 원, 천사백구십 원 팔 거야. 팔 거야, 팔 거야, 팔 거야, 팔 거야. 조심해야 돼. 밑에 나왔어. 밑에 나왔지, 밑에 나왔지. 팔 거야, 팔 거야, 팔 거야, 팔 거야, 팔 거야. 빨리 지금 팔고, 지금 빨리 팔고, 다시 밑에 또 걸어놓으면 좋지. 그지? 자, 나는 시방 팔고, 다시 밑에다가 걸어놓는 거야. 아우, 누가 열심히 하네. 아, 공부하는데 이거 따라서 하고 앉았네. 자, 지금 나는 판 거예요. 일단 팔아, 팔았어! 그렇지. 천사백구십 원 팔았어. 못 봤지. 호라락 올라온 거야. 천사백구십 원 팔고, 팔고 빠져야 돼. 팔고 나서 여기 걸렸잖아. 그럼 여기 천사백육십 원에 또 걸어놓는 거야. 어디? 천사백육십 원. 요, 천, 요, 여기다 걸어놓는 거야. 여기다가. 응? 천사백육십 원에다 걸어놓는 거야. 지금은 판 거야. 응? 응? 팔고, 이 밑에서 다시 걸어놓는 거야. 어? 내 거 싸게 가져가게. 이 박스의 움직임 봐봐. 박스, 박스, 박스. 팔십 원, 칠십 원, 팔십 원, 칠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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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팔십 원, 팔십 원, 칠십 원, 칠십 원. 그리고 밑에 나는 육십 원에 걸었어. 육십 원에 걸었다, 육십 원에 걸었다, 육십 원에 걸었다, 육십 원에 걸었다, 육십 원에 걸었다. 어, 어, 그래. 육십 원에 걸었다, 어, 육십 원에 걸었다, 육십 원에 걸었다, 육십 원에 걸었다. 자, 그렇지? 예? 자, 지금 천오백 원 걸려있고, 천사백오십 원 걸려있고, 어, 그래요. 일단은 한 번은 판 거예요. 그지? 판 거예요. 팔고서 두 가지라고 그랬다. 그지? 두 가지, 두 가지. 나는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오백 딱 걸어놓고 내 거를 가져가면 나는 자동으로 사지는 거고, 그럼 고마운 거고. 근데 내 거를 가져가지 아니할 때에 얘를 열어놓고 다시 나는 팔았지. 다시 원이 밑으로 밀리면, 밑으로 끌어내리면 나는 살 준비를 하는 거야. 사는 거야. 예? 나는 밑에다 천사백육십 원 걸어놨기 때문에 네가 내 거를 가져가면 된다니 감사하게 생각할 것이고, 내 거를 가져가지 아니한다면 원을 밀려버리면 나는 살 거야.
살 거야. 그러면 또 살 거야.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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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아니, 밑으로 내려오면 살 거야. 밑으로 내려오면 살 거야. 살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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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거야. 안 산마. 빨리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오면 산다니까. 어, 아, 내려와, 마. 안 내려와. 아, 내려와, 마. 그럼 안 산마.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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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그러면서 나는 여기다도 지금 걸어놓은 거요. 밑에다. 밑에 여기다도 지금 띵. 여기 백, 이백, 백, 이백 걸어놓은 거야. 어? 나중에 빼면 되니까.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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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십이만 주. 너 내려오면 내가 산다니까. 내려와. 안 내려와? 내려와, 인마. 내려오면 내가 살게. 내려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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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내려오네. 내려오냐? 내려오냐? 안 내려와. 안 내려오네. 어머 세상에. 안 내려오네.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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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내려오네. 예, 삼천 주 기억해! 오백만. 삼천사백 주 기억하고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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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내려오는 지금 물량이 삼천사백 주가 아닌 거는 눈에 담지 마라. 담지 마라. 담지 마라. 육천 주 오케이 thank you 인정. 육천 주 오케이 thank you 인정. 매도도 매수도 칠천 주 오케이 인정. 인정. 둘둘둘둘둘둘둘둘. 야, 누 이거, 이거 저기 전용선 연결해놨네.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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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내려와? 안 산마 그러면. 안 산마. 안 산다 그러마. 내려와, 인마. 안 내려와? 안 산마. 그럼. 어? 내려와, 인마. 야, 진짜. 나는 벌써 팔았어, 인마. 그죠? 아까 판 거야. 천사백구십 원에 판 거야. 팔고 밑에 지금 이십만 주 걸렸지. 그 위에다가 지금 여기다가 오백만 원 걸어놨는데 얘가 내 걸 가져가든 아니면 네가 내려오든 그럼 시장가로 내가 살 거거든. 그 둘 중에 하나를 내가 선택하면 된다. 오케이, thank you. 비트컴퓨터. 아, 얘는 뭐요? 선 얘는 뭐요? 어, 되졌어. 예? 냅둬버려. 아니, 사, 뭘 사, 사기는? 꼴값. 전화 한번 할까, 비트컴퓨터? 자, <laughs> 자, 어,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어, 알겠습니까? 음. 내려오면 사는 거죠. 어? 어. 어, 만 이천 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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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 매수! 풀린 거네요. 풀린 거요. 얘가 먼저 움직이거든. 그러니까 안 맞잖아, 개수가. 개수 맞아요, 지금? 안 맞잖아요, 개수가. 이게 개수, 이게 풀린 거라니까. 개수가 안 맞잖아. 그러니까 아까 나는 밑에 밑에서 산 거요. 밑에 밑에 산 거라고. 그러면 밑에 밑에 사자마자, 사자마자 빨리 밑에다 또 걸어야 돼. 예를 들면 이백만 원, 이백만 원, 이백만 원, 이백만 원 계속 걸어야 돼. 예? 이백만 원, 이백만 원, 이백만 원, 이백만 원, 이백만 원, 이백만 원, 이백만 원. 그래서 얘가 쭉 올라가면 고맙지만 그렇지 않고 밑으로 툭툭툭 칠 때 있잖아. 밑으로 툭툭툭툭 밑꼬리 찍을 때 계속 내 거 포크 찍어가라는 거야. 예? 내 걸 계속 포크, 포크, 포크 찍, 찍어가라고. 여기다가, 여기다 천사백육십 원부터 이백만 원, 이백만 원, 이백만 원, 이백만 원, 이백만 원, 이백만 원, 이백만 원 걸어놓는 거야. 그럼 얘들이 막 출렁출렁, 출렁출렁 거리면서 내 걸 막 찍어간단 말이야. 그치? 막 찍어간마. 내, 내 거 찍어. 그러면은 내리면서도 내 거는 계속 영영영영영영영영 되는 거예요.
응? 그래야 나중에 빠져나올 때도 편한 거지. 샀는데 쭉 가는 게 아니라 쭉 밑으로 밀리면 내게 물량을 쏙 걷어들이는 거라고. 그건 지금은 어떻게 된 거예요? 내 걸 지금 막 계속 걷어들이고 있는 거예요. 매수는 그렇게 하는 거라. 알겠어요? 어. 쭉쭉쭉쭉 빠지죠. 그러면은 내 거를 지금 계속 사주는 거예요. 내 거를 사주는 거예요. 내 거를 사주는 거예요. 어, 지금 막 또 이제 사주겠지, 그지? 내 거 막 이백만 원 사주고, 이백만 원 사주고 막 신났어. 어우, 막 신났어. 사지는 거지, 그지? 사지는 거지? 그러다가 이게 또 살짝 반등 주면 내게 빨개지는 거예요. 그러면 얼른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한 종목 가지고 두세 번 매매를 해서 정말 돈 백만 원을 벌 수 있는 거예요. 알겠어요? 이거를 단타라 한다. 근데 장부 보면 막, 막 들어가고 사고 싶은 생각이 들어? 장부는 봤어? 이거 아니 쓰레기인데 오백 원이야. 원래 오십 원, 백 원짜리. 그러면 어떻게? 조심해야지. 들고 가거나 이래서는 안 되는 거죠. 그죠?